가위만 사용했거든요. 저희는 무조건 기본 메인이 무조건 육 점 오 인치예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이 따지면 육 점 오 인치면 장가위에 속하거든요. 제가 주 메인이 평생 그, 그, 그렇게 긴 가위만 사용했었어요. 왜? 너무 잘 잘리거든요. 팍팍 많이 잘리거든요. 그래서 긴 머리는 nape, 아니, nape에서 넘어간 머리는 일 센티미터의 단차가 용납이 된다. 일 센티미터의 단차가 용납이 되지만, 어, nape 너, 넘어가는 모든 머리는 일 밀리미터의 단차도 용납이 안 된다. 이것만 알고 계세요. 짧으면 짧을수록 커트는 용납이 안 된다. 아셨나요? 네. 자, 저희가 이제 긴 머리는 뭐라겠어요? 긴 머리는 일 차 가이드라인과 이 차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긴 머리는 제가 one block으로 커트를 합니다. One block으로. 처음부터 그냥 머리를 자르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이 긴 머리는요, 제가, 어, 방향성에서 대각 아래로 한번 자를 거고요. 포워드 대각 아래로 한번 자를 것이고, 포워드 앞으로 똑바로 한번 자를 것이고, 앞에 프론트는 제가 나중에 자를 거예요. 프론트는 나중에 따로 별도로 해서 나누, 나중에 자를 거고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먼저 진행을 한 다음에, 그 두 가지를 먼저 진행한 다음에 뒤에도 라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convex죠. 앞으로 당기면, 포워드로 당기면 어떻게 되죠? 뒤에가 길어지고 앞에가 짧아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convex가 나옵니다. Convex가 나오는데 그냥 일자로 나오면 보기 싫으니까 어때요? 어, 층을 살짝 내요. 층을 살짝 내는데 그게 pivot parting으로 제가 층을 낼 거예요. 그래서, 어, 리버스 대각 아래로 자르면 V라인이 굉장히 깊은 V라인이 나올 것이고, 굉장히 깊은 V라인이 나올 것이고, 어, 리버스 대각 뒤로 자르면 어때요? 완만한 V라인 convex가 나올 것이고, 이걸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위로 완전히 들어서 머리를 자르면 어때죠? 대각 위로 자르면 굉장히 평평한 convex가 나올 거예요. 그걸로 조절하는 거예요. 우리가 각도를 했을 때 내가 어느 각도의 위치에 점점점 층을 내느냐에 따라서 그 라인이 떨어지는 라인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커트를 했을 때 이 떨어지는 선이 어떻게 떨어지는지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각도를 들어서 이 각도를 드는 개념에서 우리가 정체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 각도를 들어서 내가 커트를 했으면 이 방향성의 커트를 하고 나서 이게 떨어졌을 때 어떤 모양으로 안착이 되는지 우리는 그걸까지, 그걸 아직까지 모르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우리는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죠. 아셨죠? 자, 그래서 그거 위주로 제가 이제 공부를 할 겁니다. 자, 앞머리는 제가 맨 나중에 커트를 하기 위해서 앞머리만 따로 나눌 겁니다.
자, 저는 이제 살롱에서 오래 하다 보니까 사실 parting 나누는 거나 이런 게 좀 교육, 교육만 전문적으로 했던 사람보다는 좀 떨어져요. 왜냐면 살롱, 살롱 스타일로 저는 오랫동안 하다가 지금 이게 이제 제 살롱하고 교육을 받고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의 이 베이직에 대해서 이 철학이 생기면서 방향성 커트가 생겼기 때문에 이 parting 나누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해주십시오. <laughs> 왜냐면 오랫동안 이게 하다 보니까 원장님도 그러시죠?
네. 네.
하시다 보면 parting이 이게 중구난방으로 가버려요.
네네.
그 대신에 저는 제가 parting은 대충 할 수 있지만 빗질만큼은 정확합니다. 그리고 방향성, 빗질에서 on base, side base, off base 이거는 정확하게 제가 타요. 떨어지는 선. 자, 각도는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타시면 돼요. 왜? 모든 사람 다 감정이 있으니까 자기 감정대로 하시면 돼요. 어, 어떤 사람은 이렇게 탈 수 있고 저렇게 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왜 그걸 정해놓고 타? 정해놓은 게 더 이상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정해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대칭을 맞추고 싶다? 그러면 미리 같이 나눠보세요. 자, 미리 나누시, 나눠보시면 돼요. 대칭을 만들고 싶다. 자, 그래서 자, 방향성은 대각 아래로. 자, 그러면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어때요? 직각 분배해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자, 직각 분배해서 내가 요 parting에서 parting 각도대로 머리를 잘라요. 라인 떨어지죠? 요건 뭐예요? 라운드예요. 라운드가 나온 거고. Diagonal은, 모든 diagonal은 라운드가 나와요. Diagonal은 백 퍼센트 무조건 다 라운드가 나옵니다. Diagonal은. 수평, horizontal이나 버티컬은요, 사각이 나올 수도 있고 라운드가 나올 수도 있어요. 라운드 나오죠?
네.
그쵸? 자, 다 내렸어요. 다 내려서 정중선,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처음에 가이드라인 잡았죠?
네.
가이드라인 잡았죠?
네.
아까 가이드라인 잡은 거에 커트라인을 연결해서 해줘요.
요즘 이런 커트 많이 할걸요? V라인 커트?
네.
층이 안 난 V라인 커트. 그쵸? 다 지금 이 원리입니다. 뒤에는 층이 없고 앞에만 층이 나는 머리예요. 베이직이죠? 베이직이에요. 한 번에 자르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요. 아예 처음부터 다 한 번에 이렇게 잡아가지고요. 다 자를 수도 있어요. 그래도 라인 다 나옵니다. 근데 선생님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아. 네. 옛날에 어디서 뵌 것 같아. 아닌가요? 저 처음 뵙는 건가? 낯이 좀 익어. <laughs> 어디시죠?
중랑구.
응? 중랑구?
교육에서
교육을 잘 안, 안 다녀서. 자, 이렇게만 잘라놔도 지금 어때요? 라인이? 나와요?
네.
바로 나와요. 그게 뭐냐면 선이라는 거죠. 선. 제가 가장 중요한 게 뭐였죠? 선. 우리가 점에서 선을 만들고 선에서 선이 모여서 이 면이 돼요. 선에서 면이 되는데 이 면, 뭐, 선에서 면이 되는 이 과정, 이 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 선을 제대로 못 지켰을 경우 우리는 문제가 심각해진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긴 머리는 일 센티미터의 단차가 용납이 된다고 그랬어요. 실질적으로 긴 머리 대학교, 대학교, 음, 대학가나 이런데 커트하는 사람들 보면 젊은 사람들 대학교에서 커트 열심히 해서 파마도 하고 젊은 사람들 매출 많이 올리고 그러는데 나중에, 나중에 자기 살롱 오픈하고 나서 아줌마들 만나면 멘붕 오죠. 그 왜 그럴까요?
잘하시는
네?
일 센티미터.
아줌마들은 일 센티미터 철학을 일 밀리미터 싸움을 못 견디게 하거든요.
음.
우리가 너무 이 센티미터에는 정체돼 있어서 이 정도까지는 다 할 줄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르는 건 다 할 줄 알아요. 아, 그러니까 대학교에서는 이렇게 해서 층내해가지고 막 하잖아요. 다 할 줄 아는데 이제 미용실에서 내가 오픈해서 동네로 들어왔어요. 그럼 멘붕이 와버려요. 어. 자, 요 앞에 머리 같죠? 이제 나, 남았죠? 그래서 앞에를 맨 나중에 자르셔도 되고, 자, 아까 그 라인 그대로 내려서 머리를 잘라줘요.
그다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랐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안 다니죠. 앞에는 뭔가를 해야 되죠. 근데 잘 보세요. 앞에를 이렇게 잘랐는데, 자, 이렇게 내려서 머리를 딱 내려보니까 이 선이 내가 일자로 잘랐는데 여기가 무겁지 않나요?
네.
왜 무거울까요? 왜 무거울까? 제가 얘기한 대로 위험지역 때문에 그래요. 자, 두상을 잘 보면은요, 여기 쏙 들어가 있고요, 요만큼은 다 튀어나와 있어요.
나와.
모량이 많아서 그래요. 모량이 많아서. 모량이 많아서 그 부분은 무조건 머리숱이 많다. 그래서 우리가 커트할 때 제일 힘든 부분이 뭐라고 했어요? 숱치는 커트가 제일 힘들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힘들까요? 숱을 어디다 쳐야 될지 몰라요. 근데 제가 결론을 내기로는 숱을 치는 거는요, 위험 지역만 숱을 치시면 돼요. 그 위험 지역이 네 군데가 뭐가 있냐? 앞에 프론트, 모량이 두상에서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원 바운드로 있는데 그거보다 더 튀어나오게 모량이 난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위험 지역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얘는 내가 커트의 조건하고 전혀 상관없이 지들끼리 마음대로 놀아요. 나의 커트의 의도하고 상관없이 지들 마음대로 놀아요. 그래서 걔는 꼭 틴닝을 대시더니 뭔가 수단과를 방법을 이용을 해서 걔네들을 따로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대표적인 게 앞에 프론트. 앞에 프론트 보면 여기 쏙 들어간 부분에 앞에가 조금 모량이 좀 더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프론트는요, 제가 모든 커트는 앞에는 사실 다 disconnection을 잘라요. 커트 라인이 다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옆선과 앞에는요, 다 disconnection을 저는 커트를 해요. 그래야지 훨씬 더 예쁘거든요. 떨어지는 라인들이 예뻐요. 근데 같이 잡아놓으면 안 예뻐요. 어딘가 모르게 여기 파먹기도 하고요, 여기가 이상하기도 하고 마음에 안 들게 나와요. 항상. 그래서 항상 앞머리는 disconnection 제가 항상 이용을 하고, 또 위험지역이 어디예요? 여기 튀어나온 부분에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죠. 여기 쏙 들어간 부분에 여기 튀어나온 부분. 제 머리를 봐도 어때요? 여기 앞에 튀어나왔지, 여기 쏙 들어가고 여기 또 튀어나왔죠? 요 부분도 어때요? 위험지역에 속해요. 요 부분도 위험지역에 속하고요. 여기 사이드번. 사이드번 요만큼, 요만큼 튀어, 더 튀어나왔죠? 얘도 위험지역에 속해요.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게 nape. Nape에서 여기 튀어나와서 요 코너, 요마, 요만큼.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이 되죠. 그쵸? 커트를 해놓으면 여기가 엄청 무겁잖아요, 양쪽이.
네.
귀로 넘기면 아줌마들 여기 머리 좀 잘라달라고 얘기 많이 하죠. 숱 많다고.
네.
정말 얘기합니다. 막 숱이죠. 어? 그래서 그런 위험 지역이 문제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리가 찾아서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이냐, 그걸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 앞머리는 자, 다 하고 나서 내리는 부분만 살랑살랑 머리를 잡아요. 그래서 내가 가고자 하는 대로, 저는 모든 앞머리 커트는요 앞에서 안 자릅니다. 항상 모든 커트는 뒤에서 머리를 자릅니다. 자, 머리숱이 많을 때는 들어요. 층을 내요. 머리숱이 없을 때는 내려요.
그래서 항상 모든 커트를 방향성을 이용해서 가벼움과 무거움을 내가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자, crest 윗부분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는요, 위로 올려서 층을 하는 거는 층이 가볍다. Crest를 밑으로 내려가서 커트를 하는 거는 모든 커트는 무겁다. 이렇게 결론을 내시면 돼요. 그래서